그러면 딱 이렇게 앉아서 핸드폰을 본 다음에 다 같이 이렇게 지친 상태에서 형은 지치다가 정한이 형 앉았어. 어, 뭐지? 해서 이렇게 핸드폰을 꺼내요. 뭐지? 이렇게 같이 봐줘요. 그러면 정한이 형이 그 핸드폰으로 버튼을 누르면 그게 노래 스타트예요.
아, 약간 사막에서 물을 못 먹어서 막 지친
오케이? 그렇기 때문에 중요해요.
아니 그 정도는
정도. 그 정도, 그 정도 아니에요?
어, 정한 인!
걷는 건 잘 걸어야지. 은비예요? 걸어오는 게 너무 오버되지 않?
일단 이게 에스에프 영화가 아니에요.
아, 네. 아, 약간 오버됐나?
이거는 예, 그러니까 넘어질 필요까지는 없어요. 아니, 너무 좋아요.
아, 그래.
연기는 너무 좋은데. 자, 여러분 집중해서 한 컷에 딱 큐로 끝냅시다.
예?
느낌 아시죠? 정한이 형 느낌 알지? 자, 바로 갑시다. 레디, 액션.
아유 심심해. 자.
정한이 바로 들어가.
자, 정한인.
어, 누가 왔네? 아, 뭐 하는 거지?
오케이, 핸드폰 가로 아주 좋아요.
클릭!
아! 까뜨 까뜨.
됐다, 됐다. 이거 된 거 같아.
내가 뮤직비디오 한번 찍었었잖아.
네. 아, 좋아, 좋아.
자.
아, 수고 많았어요.
아, 감독님 잘하네.
아, 잘하시네요.
은비예요? 걸어오는 게 너무 오버되지 않?
일단 이게 에스에프 영화가 아니에요.
아, 네. 아, 약간 오버됐나?
이거는 예, 그러니까 넘어질 필요까지.